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요즘 정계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총리라고 하면 뭐 국회 대정부 질의에 나와서 야당 국회의원들이 뭐 집요하게 공격을 하거나 또는 뭐 선전선동에 가까운 어떤 괴담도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하면 뭐 그러려니 하고 듣고 뭐 앞으로 잘 살펴보겠다 뭐 이런 정도의 아주 젠틀하고 양반 같은 어떤 그런 어법을 주로 구사해 온 것이 많죠. 근데 한덕수 총리가 지금 완전히 돌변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사이에서는 한덕수 총리만큼만 싸워주면 윤석열 정권 끄떡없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지금 그 관련 보도를 보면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경제가 도약하지 꼬꾸라집니까? 위원님, 그걸 원하시는 건 아니시죠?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자, 민주당의 장철민 의원이 예결위에 나와서, 국회 예결위에 나와서 무슨 근거로 지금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따졌어요. 따지니까 한덕수 총리가 지금 경제 회복의 근거로 삼을 수 있는 지표가 차고 넘칩니다. 우리 경제가 도약하지 고꾸라집니까? 위원님, 그걸 바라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받아치는 거죠. 이 한덕수 총리는 평소에 이 언행을, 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지난 40년간 그 공직생활 하면서 거의 볼 수 없었던 어떤 그런 한덕수 총리의 재발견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이제 예를 보면은 민주당의 서영교, 이 서영교 의원 또 질문 또 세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질문합니다. 세계 경제가 좋아졌는데 대한민국만 나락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서영교 의원이 말하자 한덕수 총리가 뭐라고 하느냐. 어떤 통계가 대한민국 경제가 엉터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맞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한 서영교 의원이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또 민주당 권칠승 의원이 뭐 일본 사도 광산의 세계유산 등재를 정부가 동의해 준 것과 관련해서 이게 제정신이냐 이렇게 지르자 한덕수 총리는 차분하게 한국인이 사도 광산에 징용돼 고생했다는 것을 확실하게 전시하자고 일본과 합의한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다는 거죠. 또 대정부 질의에서도 민주당 장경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브리핑 발언 중 독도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 이렇게 하자 한덕수 총리는 우리 대통령이 독도는 우리 영토가 아니라고 얘기한 적이 있느냐? 의원님이 지금 문제를 만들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아, 일본 총리 같다 뭐 이런 소리를 치니까 작년에 후쿠시마 가지고 싸울 때도 이런 소리 많이 들었다. 그런 모욕을 하지 마라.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것이 아니다. 즉 독도와 관련해서 뭐 영유권 문제 이런 거 한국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독도에는 지금 우리 경찰 병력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우익들이나 극우들이 독도 문제를 자꾸 거론할 때마다 우리가 자꾸 대응을 해주고 하게 되면 그 독도가 결국은 분쟁 해역이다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영토에 대해서 왜 우리가 거기 우리 땅인데라고 왜 말하냐 이거예요. 오히려 일본 극우나 일본 우익 세력의 그 어떤 그 꼼수에 말려들 수 있다. 그 이외에 이제 그 한덕수 총리가 최근 국회에서 한 발언을 보면 재밌습니다. 국회 예결위에서 세계 모든 전문기관이 한국 경제가 가장 안정되어 있다고 한다. 자유민주주의가 뉴라이트와 무슨 상관인가? 제발 색깔 칠하게 하지 마라. 정부가 계엄령 준비한다는 것은 완전한 가짜 뉴스이고 선동이다. 의과대학 증원이라는 어려운 결정을 안 했던 과거 정부들에도 책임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솔직하면서 직설적이면서 핵심을 콕콕 찔러대는 이런 발언으로 지금 야당 국회의원들이 괜히 준비 안 된 질문했다가 혼나고 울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관심이 쏟아집니다. 특히 여당 의원들이 질문할 때는 아주 상세하게 좀 정서적으로 응답을 하는데 뭐 이런 거죠. 저희가 정권을 인수할 당시에는 나라가 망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 즉 문재인 정부 앞 정부 실정이 너무 커서 후유증이 심각했다 이런 말이죠. 가령 이런 발언입니다. 한미 관계는 삐걱거리고 한일 관계는 최악이었고 국가 채무 비율은 36%에서 49.4%까지 올라가 있었고 물가 상승률은 5.3%에 달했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해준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듣고 있는 야당 국회의원들은 할 말이 없어지고 국민들은 속 시원해진다 이 말이죠. 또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수사 검사들을 탄핵 소추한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그로 인해 사법 체계가 흔들리고 있다. 이 솔직한 말이죠. 그리고 뭐 뉴라이트를 알고 있느냐 뭐 이렇게 민주당 의원이 추궁하면은 뭐라고 하느냐면 모른다. 관심도 없다. 색깔 칠하지 마라. 미몽에서 깨어나라.
뭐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총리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쓰는 말, 국회 답변할 때, 특히 야당 국회의원들이 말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답변 중에 하나가 단어가 가짜뉴스, 거짓 선동. 사실 가짜뉴스, 거짓 선동이 많죠. 지금 너무 뭐 차고도 넘칩니다. 특히 뭐 예를 들자면 뭐 김건희 여사가 권력 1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완전한 가짜뉴스고 선동이다. 또 서영교 의원이 김건희 여사 녹취록을 거론하면서 국정농단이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한덕수 총리는 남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을 왜 그렇게 열심히 홍보하느냐 이렇게 맞받아친다는 거죠. 서영교 의원이 아마 울고 싶을 정도입니다. 박지원 의원이 응급실 뺑뺑이로 국민이 죽어간다. 누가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느냐 이렇게 했더니 한덕수 총리는 의료계와 과거의 정부들이다. 그리고 특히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중증 환자와 난치병 환자를 떠나버린 전공의가 가장 잘못된 행동을 한 것들이다. 뭐 이런, 뭐 그 외에도 예를 들자면 친일파 김태효 파면을 건의하라 이렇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고함을 치자 한덕수 총리는 색깔 칠하지 말라. 어? 색깔 칠하지 마라. 또 뭐 독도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해야 한다. 이런 민주당 야당 일각의 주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해야 한다. 지금 독도는 우리가 완전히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데 뭘 독도를 분쟁지역처럼 보이게 하는 것은 굉장히 열등한 외교적 정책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솔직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덕수 총리가 지난 4월 그 총선 직후에 아유 힘들어서 그만 좀 둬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사의를 표명했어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를 수리하지 않고 기자회견에서 한덕수 총리가 그동안 잘해오셨기 때문에 당분간은 한덕수 총리를 중심으로 현 내각 체제가 유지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한덕수 총리는 최장수 총리가 될 지금 가능성이 큽니다. 취임 2년 4개월 됐고요. 그 다음에 이낙연 총리 다음으로 긴데 노무현 정부 때 한덕수 총리가 10개월을 재임했기 때문에 이걸 더하면은 민주화 87년 민주화 이후에 최장수 총리라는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총리라 하더라도 야당 국회의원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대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 대응을 안 하니까 저쪽은 더 신이 나서 거짓 선전 선동하고 괴담 퍼뜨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어떤 발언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의회, 국회 안에서 여야 간에 뭐 그리고 국회의원과 행정부 장관, 뭐 총리, 장차관들 사이에 오고 가는 말은 하나의 그 굉장히 역사의 기록이거든요. 거기에서 거짓 선전선동이 먹히거나 괴담이 오고 가거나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말을 할 때는 강력하게 제지하고 정확하게 핵심을 짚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한덕수 총리가 국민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